네, 마지막 코너입니다. 이 사람의 출사표 히든 포인트 시간입니다. 혹시라도 마음속에 품었는데 남에게 하지 못했던 이야기가 있다면 이 시간을 빌어서 마음껏 포부를 밝혀주십시오. 저희가 가슴 깊이 박수와 응원을 쳐드리겠습니다. 먼저 계획이 있을 것 같아요. 두 가지 계획이라고 할 것 같은데 인간으로서 인간적인 계획, 그 다음에 성우로서의 계획. 어떤 게 있습니까?
아니, 인간으로서의 계획과 성우로서의 계획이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갑자기요?
예, 예.
<laughs> 왜 없습니까?
그냥 성우로서의 계획만 있어요.
아, 그냥 아까처럼 성우가 블러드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?
네네.
네.
내 생명이기 때문에 인간으로서의 계획?
네.
저는 많은, 굳이 따지자면 그 계획이 구체적인 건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어요. 성우로서의 계획은 이것도 보면 성우로서 내가 우리 말로 뭔가 더빙도 하고 많은 캐릭터도 잡고 일을 많이 하는 게 지금 단기적인 계획이라면 앞으로의 더 계획은 이걸 통해서 사람들한테 봉사하고 싶어요. 할 수만 있다면, 그게 있는 그런 분야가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어요. 그게 뭐 무슨 뭐 화면 해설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있다면 그런 것도 마다하지 않고 하고 싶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성우를 벗어나서 더 해보고 싶은 계획이 있냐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안 해야 될 것 같네요. <laughs> 네, 왜냐하면 성우가 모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계시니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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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쵸. 또, 근데 제가 지금, 일을, 사무총장으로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럼 단기적인 <laughs> 계획은, 정부의 예산을 많이 받아서, 예, 더빙 그 소외계층들을 위해서 많이 성우들한테 일을 해서 그 소외계층들한테 많이 서비스할 수 있게끔, 그게 제 사무총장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아, 예.
그게 뭐 계획이라기만 계획. 네, 그렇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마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한테나 목소리 좋다, 너 목소리 좋네 이런 칭찬을 받으면 당연히 기분이 좋아지겠죠. 하지만 아, 내 목소리가 좋지 않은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떻게 하면 목소리를 좋게 만들 수 있습니까?
노력하면 좋아집니다. 그러니까 사람은 목소리는 다 좋은 부분들이 있고 성대가 결절이 생기거나 성대가 아예 완전히 뭐 어긋나서 잘 이렇게 붙는, 그러니까 나의 목소리가 되게 맑은 목소리다. 근데 그 목소리는 성대끼리 잘 붙어야만 나는 소리거든요.
음,
근데 하는 그런 불협화음의 목소리는 여기 안에서 잘 마찰되어지지 않는 목소리거든요.
음,
그런 목소리가 아니라면 이 목소리가 점점 점점 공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.
음,
그러니까 뭐 우리 악기 보면 우리가 좋은 악기나 아니면 좋은 그 스피커 보면 오래 스피커를 많이 틀어주고 악기도 잘 연주를 해주면 그 울림이 되게 좋아져요. 그래서 연주가 누가 쳤던 악기가 굉장히 비싸잖아요.
음,
그런 왜냐하면 그만큼 여러 영역으로 연주를 했기 때문에 그 악기는 진짜 값어치를 따질 수가 없거든요. 그것처럼 사람은 여러모로 훈련이 되고 숙성이 되면 목소리가 좋게 됩니다.
어,
사람을 놀라게 만들죠.
음,
그 목소리는 저희가 이제 흔히 뭐 진짜 철학적으로 뭔가 약간 좀 높은 그런 고수의 그 입장에서 얘기한다 쳤을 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
음,
희노애락의 제일 끝판왕은 눈물입니다.
어,
우리가 기뻤을 때 눈물 흘려요. 우리가 슬펐을 때 물론 눈물 흘리죠. 우리가 막 화를 낼 때 끝까지 가면요, 그 다음에 눈물을 흘려. 거기까지 연기를 했을 때 그때 감정이 그만큼 치달았을 때 나오는 훈련된 목소리는 누가 들어도 사람들이 감동을 해요.
음, 음,
뭐 이걸 이렇게 따지자면 아주 정확한 이런 분석들이 들어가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목소리는 만들어지는 것이다.
음. 그렇다면 사람들이 내가 그 만들어진 목소리를 위해서 뭐 꼭 성우가 아니더라도 좋은 목소리를 위해서 그러면 발음 연습을 먼저 해야 될지 아니면 좋은 울림을 먼저 리듬 이걸 만들어야 될지 어느 걸 먼저 해야 돼요?
발음을 먼저 연습해 주십시오. 우리 말에 발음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그 발음이 세종대왕께서 과학적으로 만들어주신 말입니다.
네.
그러니까 음의 그 성격에 따라서 만든 알파벳이기 때문에 그 음 따라서 발음을 정확하게 하면 할수록 건강도 좋아지고, 네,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회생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많아지고 여러 가지가 다 좋아집니다.
음.
발음 먼저, 그 다음에 말의 리듬은 그 다음서부터 밟아가면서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예. 주변에 이제 목소리 좋은 친구들 중에서 아, 나 성우해야지 라고 할 수 있는데 목소리 좋다고 다 성우하는 건 아닌데 어떠한 자질? 포인트를 좀 갖고 있어야 됩니까?
내가 사람들한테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.
무슨 영화를 감동 있게 봤어요.
음.
무슨 영화를 굉장히 유쾌하게 봤어요. 그러면 반 친구들한테 야, 누가 어떤 개그맨이 어떤 탤런트가 이렇게 아주 이렇게 했어 하고 보여주는 친구들 있잖아요.
음. 그렇죠. 학교에 꼭 한 명씩 있었어요.
네, 있어요.
네.
그런 친구들은 자질이 있습니다.
음.
뭔가 이렇게 표현하고 그 표현하는데 똑같이 해서 사람들한테 전하고 싶은 사람들.
음.
뭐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그 성격상 그 왜 그렇게 전하겠어요? 왜 전하겠어요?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. 내 친구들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. 그러니까 목적은 뭐냐면 내 친구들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어디에서 얻었던 것들을 희생하는 거예요. 그런 희생하는 마음이 정말 아름답다는 거죠. 그러니까 웃기려고 뭔가 튀려고 하는 것보다 좀 더 다른 쪽으로 생각하자면 야, 이 친구 괜찮은 친구구나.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일수록 연기자의 제목이 딱 되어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고요. 목소리는 그건 두 번째, 세 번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
네네.
네. 그렇다면 이제 성우가 되려면 뭐 궁금한 게 일단 학원을 꼭 다녀야 되느냐라는 질문도 있고, 그러면 시험은 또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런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
이 부분에 대해 설명을 해주신다면.
네네. 네네. 시험은 어쨌든 한국성우협회가
네.
교육에 대해서 많이 노력도 하고 또 연구도 많이 했기 때문에 교육 예산들을 교육부나 문체부라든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많이 탔습니다. 타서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문체부에서 맨 처음 한 4월서부터 한 7월까지 한 40강 정도가 무료 교육이 나가고요.
음.
그 다음에 7월서부터 추석 전후까지 그때 콘테스트가 있어요.
어.
네, 그 과기부에서 진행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과기부 장관상이 포함되어 있고요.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진행되는데 어쨌든 이런 공식적인 게 1년에 매년마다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계속 들으면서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자기와 맞는 선생을 찾아서 그래서 선생과 함께 지도도 받아가면서 또 그런 교육도 무료로 무상으로 받아가면서 진행을 해주면 성우가 되기 위한 부분들은 그 안에서 이제 정보로 분명히 교환할 거고요.
음.
성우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문의를 하셔도 되고요. 각 성우실에 문의를 하셔도 됩니다. 매년마다 뽑을 때 1년에 한 번씩은 뽑습니다. 근데 아쉽게도 투니버스만 3년에 한 번, 3년의 전속 생활을 하기 때문에 3년에 한 번 뽑습니다.
음.
그게 좀 약간 아쉬운 거죠.
네.
네.
성우를 지망하고 또 성우 활동을 하는 후배들에게 선배로서 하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?
물론 PD가 캐스팅을 합니다. 그러나 선배들도 이끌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선배로서 내가 왜 후배 때 선배들을 조금 더 잘 모시지 않았는가. 선배들한테 좀 잘했으면 선배들 마음은 그렇거든요. 내가 못 나가는 성우더라도, 내가 일이 별로 없는 성우더라도 하나 맡으면 내가 사랑하는, 내가 좋아하는 후배와 같이 일하고 싶어요. 그게 선배의 마음이거든요. 그러면 그런 선배가 많이 있으면 그 일이 메마를 날이 있겠습니까? 네. 그래서 선배, 뭐 물론 사람들한테 잘해야 되지만 어쨌든 선배, 선후배에 대해서 좀 더 돈독하고 잘하게, 또 존경하고 리스펙 가지고 같이 생활을 잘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네. 또 저희 직업방송의 특성상 젊은 친구들, 특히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또 인생의 선배로서 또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시겠습니까?
네. 제가 많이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런데 보면 아까 말 속에서 매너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습관이라는 것은 성실한, 여태까지 내가 성실하게 어떻게 생활했느냐, 이거는 어떤 의복이든 어떤 외모든 어떤 스펙이든 다 필요하지 않고요. 내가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하는 거에 조금 더 집중해서 연구를 좀 해보면, 좀 배운다면, 그러면 뭐 사람들과 대하면서 직장을 구하면서 면접을 보면서 굉장히 훌륭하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첫 직장을 구할 때 항상 면접, 제가 뭐 어느 회사에 들어가거나 옛날에도 그랬어요. 어느 회사에 들어가거나 누가 면접을 볼 때 제 목소리나 제 목소리의 리듬을 많이 보더라고요. 아니, 누구나가 다 그렇더라고요. 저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물론 외모도 중요하지만 그 외모 안에 목소리를 더 많이 본다. 그러니까 고은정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목소리가 속에서 나온다. 그 속에서는 뭐냐면 허파의 공기에 실려서 뜨거운 심장이 밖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한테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. 그건 정말 엄청난 힘이다. 그래서 이 말에 대한 힘이 굉장히 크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한 번 더 강조해 주고 싶습니다.
네.
이제 성우라는 직업, 뭐 앞서 말한 것처럼 외화 더빙 이런 게 좀 줄어들고는 있지만 향후에 직업으로서의 전망은 어떻습니까?
옛날에는 라디오 드라마, 외화 더빙, 애니메이션 더빙, 게임 뭐 이런 게 있었다면 지금은 오디오북, AI, 그리고 파생되는 뭐 기술 혁신에 의한 많은 플랫폼들이 점점 성우에 대한 목소리로 활용한 많은 것들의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겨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비해서 우리가 준비도 많이 해야 되겠지만 많은 영역으로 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말의 리듬에 대한 부분, 그러니까 우리가 인포메이션에 대해서 전달할 수 있는 말의 리듬을 좀 더 연구해서 그런 기술 혁신이 다가옴에도 흔들리지 않고 좀 더 좀 잘 서비스할 수 있게끔 특화할 수 있는, 성우만에 특화할 수 있는 그런 표현법을 좀 연구해서 만들면 되지 않을까, 네, 싶습니다. 그리고 제일보다 중요한 거는 IP를 획득하는 거, 그러니까 지식재산권을 목소리에다 부여해서 성우들한테도 언제 어디에서 쓰이든 내 권리다, 내 목소리 권리다라고 주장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걸 법으로 좀 제도로 정리가 돼야 된다라고, 그게 빨리 정리가 돼야 되겠죠. 그걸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.
네. 마지막으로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?
다른 일들도 그렇고 직업도 그렇고 그 직업에 대한 부분에서 어려운 부분들이 많잖아요. 요즘은 뭐 외국에서 대학원까지 나와야 우리나라에 오면 그때 인정하느냐 마느냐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, 그런 스펙도 중요하지만 좀 더 뭔가 다른 곳에서 우리를 필요로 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바라볼 수 있는 뭔가의 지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거기에 제일 중요한 이 직업 방송이 힘이 되지 않겠는가. 그래서 여러분들 직업 방송을 좀 많이 시청해 주시고, 많이 한번 좀 이 직업 방송에 대해서 시청해 주시면 이제 연구하게 되고, 그 연구하는 거에 대해서 뭔가 실마리를 찾게 되고, 그러면 좀 더 많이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, 좀 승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, <laughs> 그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직업방송 좋습니다. 아주. 네.
알겠습니다. 좀 더 진하게, 좀 더 딥하게 세상의 핫이슈 피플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는 박진형의 찐터뷰. 오늘은 목소리 하나로 세상을 그려내는 최재호 성우와 함께했습니다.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